따따 맛있어?
네.
누가 만들어줬어?
엄마.
이건 뭘로 만드는 거야?
응, 빵.
빵이랑 또 뭐 있어?
응, 치즈.
그리고 가령이도 만들 수 있겠어?
아니?
가령이는 못해?
응.
왜 못해? 안에 들어간 게 뭔지 봐야지. 치즈, 또 햄, 또
햄. 달걀.
달걀, 또 잼.
땀.
이것만 있으면 만들 수 있겠어?
네.
어, 떨어지겠다, 떨어지겠다, 떨어지겠다. 콧구멍 뻥 뚫렸어? 응?
응, 눈 비비지 마. 가령아.
콧구멍 뻥 뚫렸지? 그지?
네.
눈이 맑아지는 것 같지? 어? 엉덩이 한 입? 엉덩이 한 입? 엉덩이 한 입? 엉덩이 먹어도 돼? 대답해야지.
응, 안 돼.
안 된다고! 안 된다고!
<laughs> 환하게 웃어봐요.
환하게 웃어보래.
어떻게 환하게 웃어봐요.
음. <laughs>
환하게 웃어봐요. 웃어봐요. 웃어봐요.
가령이 합주기가 됐네. 가령 아빠도 환하게 웃어줘봐. 환하게 웃어봐요. <laughs> 누가 누가 환하게 웃나 보자. 가령이가 최고로 환하게 잘 웃네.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따따따따.
가령이 너가 하는 건 재미가 없다.
응?
따따따따.
따따따따.
아, 가령아 작은 목소리로.
그 정도는 해야지. 그치? 그 정도는 해야지. 그치?
아이야.
어.
가자, 가자,
여지껏 가만히 있었는데.
가자.
가령 긴장돼?
이렇게
아, 아프지도 않았잖아.
그리고 왜 웃어?
에이, 자, 끝났습니다. 오고.
어?
이 뭐야?
금방 끝났네?
아무 소리도 안 나고 끝났.
어때? 어.
좋아.
좋아?
응.
예, 각각.
별거 아니지. 예방주사 맞는 거. 가령, 어.
근데 왜 아까 오빠들이 왜 겁쟁이였어요?
아, 그니까 겁쟁이야. <laughs> 가령이는 용감한데. 그러니까. 가령이 엄마 하이파이브 하자. 용감한 친구 하이파이브. 짠!
엄마, 엄마 어디 맞았다, 엄마는?
응. 엄마 여기 왼쪽 팔.
나는.
가령이도 왼쪽 팔.
그런데 아빠는 왜 벌써 다 했어요?
아니요, 봉투 하나 주세요. 독감 접종만 표기했어요.
응.